안녕하세요, 흰튜브입니다. 야, 아키에이지워 최초로 거의 뭐 정기점검 안내가 매번 오후 다섯 시쯤에 올라왔는데 오늘은 오후 세 시에 올라왔어요. 업데이트 내용 중요한 것만 콕콕 집어서 빠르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은 보자. 내일 십일월 육일 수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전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세 시간 삼십 분 동안 전체 서버 대상으로 점검을 진행하는데요. 우리 또 보상은 경험치 물약 여덟 개 주네요. 야, 업데이트 정기점검을 세 시간 삼십 분 동안 하는 거면은 업데이트 내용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한번 봅시다. 아니, 얼마나 많길래 세 시간 삼십 분 동안 합니까? 어디 보자. 자, 첫 번째는 주요사항. 우리 또 성장 서버죠. 루키우스 서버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. 루키우스 이 서버가 추가가 되고요. 그 다음은 긴모래톱 모든 지역에 몬스터 추가. 야, 원래 지금 긴모래톱이 몬스터 개체수가 확 줄었는데 삼분의 일 정도, 한 삼분의 이 정도 줄었는데 이것 좀 늘려준다고 하네요. 늘려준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오류 수정, 전투 및 사냥 관련해서 마력 중첩 기술 사용 시 활력 회복 수치가 감소되는 현상을 수정해준다고 합니다. 그 다음은 이제 게임 시스템 관련 오류 수정인데요. 여기서는 뭐 딱히 뭐 중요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오픈 채팅 생성 시 간헐적으로 발생하던 크래쉬 현상 수정됩니다. 뭐 딱히 필요 없는 것 같고요. 신규 이벤트는 두 개 정도 합니다. 안녕 겨울바다 이벤트, 우리 또 해당 컨텐츠에 관련된 이벤트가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십사 일간 출석 이벤트. 출석 이벤트는 어떻게 매주 매주 하는 것 같네. 어, 이벤트 이렇게 두 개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서버 이전권. 와, 서버 이전이 또 하나 보네. 서버 이전권 하나. 그 다음에 이제 영웅그로아 확정 패키지 일, 이, 삼, 사 단계 사십사만 원. 델피나 대별 특별 소환 패키지 우리 또 오만 오천 원. 좋습니다. 아, 어마무시하네요. 오랜만에 합니다. 데일리 보석 패키지 요거 오랜만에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대행자 희귀 선택 패키지 오만 오천 원에 직업, 희귀 직업 한 개, 어, 그 다음에 희귀 직업 소환권 두 개, 희귀 탈것 두 개, 그로아 두 개. 오만 오천 원에 그럼 희귀를 총 일곱 개 주네요. 한마디로 십일만 원에 열네 개를 얻을 수 있다. 계정당 이 회니까. 그래요. 아, 근데 이거 업데이트 내용이 정기점검을 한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할 내용이 아니긴 하지, 않, 뭐야, 내용이 아니지 않습니까? 이거 거의 뭐 그냥 한 시간, 한 시간 반이면 끝나는 내용이지 않나. 업데이트 내용 뭐 딱히 뭐 없는데요. 뭐 중요한 것만 뽑자면은 몬스터 개체도 늘어난다. 서버 추가된다. 새로운 이벤트 한다. 이렇게 끝인 것 같습니다. 조금 허무하네. 음, 너무 허무한데. 자, 일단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